이소.
한 마리 좀 논다.
가야 되겠네.
어? 이제 첫 고기 잡았습니까?
예.
그 이 값을 예비서 그 쪼개는 거는 큰 건 나누고.
토경이 토경이는 이 값살이 거기다.
이 한 방에 올라온 기가. 어?
네 마리 올려.
칼치 하니까
예?
큰 게 문이에요.
작다고면 자꾸 잘하지 비고 그렇습니다.
네, 기름칠이지? 감독님.
뭐겠나?
실력이 뭐 그거밖에 안 되는데 뭐 어쩌게요?
실력이 안 되나?
예.
어?
한 마리로. 나는 뭐 쓰레기다 그런가.
어? 어?
오, 어?
푸지 마.
선생님 찍고 있어.
카드 안 한대.
그렇지 뭐.
우리 밖에만
낙다 보면 커진다. 지금 큰 게 올라오네. 봐라. 씨알 봐라. 아이고 참네.
좋네.
얼마나 큰 거로 낚아야
수심을 잡아서 깔치가
한 마리 십만 원짜리 이런 거로 낚아야 그러면 고기라 고기가. 어? 이 정도 씨알이면 준수하지.
어디야? 야, 우리 왔는가 봐.
어?
우리 왔는가 봐. 저기 입시 좀 안다, 그게.
바늘 내려갈 때마다 다 무는 것 같으면 뭐, 씨.
지금. 에이! 아, 씨야 좋은데.
빠져빛나? 씨알 종이 떨어졌나? <laughs> 작은 거는 낚아 올리고 큰 거는 떨어뜨리고. 어, 이 씨알 좋네.
입질 다 했네.
아, 저 밑에 또 있어.
무조건 말하건 세 마리다.
어쨌든 세, 세 마리 잡았다는 게, 잡았다는 게 중요한 거지.
무조건 말하건 세 마리다. 잡았다 그는 게 중요하다. <laughs>
고기 있는데, 예.
밑에.
막 거기 없대 잡지만 아.
아니, 이거, 이거 다 떴는 거 보니까 고기 있어.
아, 이거,
이거 하나도 없는데, 이거. 풀치들이 많이 있는데, 이거.
아, 풀치가 많다고 하는 겁니다.
예. 풀치가 많이 있어.
아, 요 와서 잡은 겁니까? 예? 요 와서 잡은 기라.
여기 와서. 아우, 형님 오늘 신났어, 신났어, 신났다, 이거. 오늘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
신났나?
제일 씨알이 좋아요.
낙다 보면 경기 올라옵니다.
아, 열다섯 마리씩 잡더니 그래, 오늘 백 개 꺾었는데.
오 미터만 떼어서, 오 미터.
네?
오 미터만 떼우라고.
그냥 오늘 봐.
몇 마리?
여섯 마리.
<laughs>
여섯 마리네.
어, 보인다. 거의 보인다.
뭐예요?
거의 보인다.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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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그치? 아래가 너무 깁니다.
허리 너무 길어요?
예? 길지요. 그 밤새도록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긴데 너무 길어가면 하긴데요. 몸살하게 되네, 지금. 알아, 길어 놔놓은 게나, 뭐, 감당하기 힘들다. <laughs> 아, 다 애기, 애기, 애기까지. <laughs> 이값, 이값.
살려주고 싶은데.
이값은 작은 거 이값 하면 됩니다.
딱 팔. 다 끼끔 했는데.
바늘로 자꾸 만세를 불러야지. 예?
아이고, 다 찢어먹었네.
아, 다 뜯어먹었다. 봐라. 바늘로 자꾸 만세를 불러야지. 그래, 오늘 밤새도록 돌리고 있어, 그거. 아이고, 이.
저거 떨어졌네. 아, 저것도 그러네.
바늘로 자꾸 만세를 불러야 되지. 꼬랑대기 어디 갔노? <laughs>
아니야,
그 조금 나나 놓은 게 봐라. 오징어 그런다. 봐라, 다 뜯어먹고 빼고 없다. <laughs> 아이고, 너무 오래 있어서.
너무 오래 있었어, 너무.
아, 또 오징어 맞는갑다요.
아, 오징어 채비도 갖고 왔는데.
그 또 낚아 보면은 그 개체수가 없다니까. 이빨 찬 것도 있네.
어, 그림이, 그림이 좋네, 오늘.